포항공과대학교 아이티융합공학과 마은정 교수입니다. 어, 요즘 지능형 기술, 프론티어 테크놀로지에 대한 관심이 아주 높은데요. 아주 오래전에 영화 블레이드 러너로 잘 알려진 필립 케이 딕의 에스에프 소설이 떠올랐습니다. 안드로이드는 전기양의 꿈을 꾸는가. 기술이 점점 지능화, 고도화되면서 항상 긴장의 끈이 존재하죠. 지능형 기술과 인간에 대한 질문이 아주 큰 화두로 아주 오랫동안 떠돌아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지능형 기술의 선두에 서 있는 새 기업 대표분들을 모시고 지능형 기술은 무엇이고 인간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나르마 대표 권기정입니다. 아직 우리 일상생활에서 드론이 물건을 나르는 모습은 볼 수 없지만 가까운 미래에 그러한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드론 회사입니다.
저는 마이다스 에이치엔티 대표 장세윤입니다. 소프트하면서도 전기가 잘 통하는 전자 재료를 만들고 있어서 의료기기에다가 프린팅을 한다든지 센서를 만든다든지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품들을 만들고 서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뉴로메카 박종훈입니다. 뉴로메카는 중소제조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로봇 기반의 자동화를 실현하고 있는 중소기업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기술이 뚝딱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 어떻게 해서 기술이 탄생하게 되었고 그리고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지 간략한 히스토리를 말씀해 주시는 건 어떨까요?
특히 대한민국은 산업용 로봇 밀도라고 하거든요. 이게 전 세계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하고 있을 정도로 많은 산업용 로봇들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산업용 로봇은 대량 생산 체제에 맞는 자동화 방식이거든요. 노동력이 부족해지고 임금이 올라가고 있는 이런 사회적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안전하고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로봇 팔, 사람들 옆에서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협동 로봇들이 출시되기 시작했고, 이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한 십, 한 사, 오 년 정도 지나고 있고요. 즉 이제 대기업에서 독자적으로 수행하던 자동화 업무가 안전 펜스를 넘어서 중소제조기업 현장에서 작업자 바로 옆에까지 왔거든요. 코로나 같은 상황을 지나면서 공장 제조 환경을 넘어서 조리와 같은 서비스 현장에 도입되기 시작했어요. 뭐 치킨을 튀긴다든지 커피를 만든다든지 이런 로봇들이 다 저희들이 하고 있는 협동 로봇들이거든요. 이러면서 이 로봇 자동화가 보다 더 대중화되고 좀 민주화가 되는 그런 길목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의 어떤 유연성이나 지능과 함께 로봇이 반복 동작을 하는 그런 로봇의 어떤 생산성을 같이 활용해서 많은 이제 중소 제조기업에서는 실제로 생산성이 높아지고 오히려 그런 생산성 향상을 통해서 더 많은 일자리가 만들어진다는 구체적인 이제 보고서까지 최근에 나오고 있어서 일자리를 뺏는다든지 그런 우려는 최근에 많이 없는 것은 현실입니다.
개인적인 그 동기나 계기가 있을 거예요. 왜 그 많은 로봇 분야 중에서 이 협동 로봇 분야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
저는 포항공대에서 이 로봇 기술을 오랫동안 연구를 해오고 있었고, 많은 이론이나 소프트웨어들이 실제 산업용 로봇에는 적용되지 못하고 있는 굉장히 큰 이론과 실제 간극이 굉장히 컸었어요.
음. 음.
협동 로봇이라는 새로운 플랫폼이 등장하면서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첨단 기술들 보다 더 안전하고 보다 더 쉽게 로봇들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데 도입을 하는 것이 굉장히 매력적이었고요. 덕분에 대한민국이 어쩌면 뭐 향후 한 십 년 이내에 전 세계를 선도하는 위치에까지 갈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포항공대, 카이스트 등에서 이 협동로봇 기업들이 나와서 굉장히 잘 활약하고 있습니다.
나의 지식과 기술만 있는 게 아니라 그걸 어디에 활용할 수 있을지 보는 눈도 결국은 갖고 있었다라는 일종의 간접적인 자기 자랑이었는데요.
음.
<laughs> 어, 마이더스 <laughs> 장세현 대표님은 어때요?
저희가 만들고 있는 센서나 전자재료 같은 경우에는 뭐 회로 이렇게 생각하면은 초록색 기판에 붙어있는 칩셋들, 근데 요즘에 핸드폰도 그렇고 flexible한 전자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점점 몸에다가 가까워지는 접근을 하고 있으면서 부피를 줄이게 되거나 아니면은 밀착을 시킬 수 있게 하거나 이런 니즈들이 생겼어요. 형태를 변형시킬 수 있고 소프트한 그런 전자재료들을 자꾸 만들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굴곡에다가 적용시킬 수 있도록 한 가지 전자재료가 아니라 고분자랑 금속을 같이 섞어가지고 사람의 진짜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전자 부품들을 만들고 개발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누군가는 이렇게 물을 것 같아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자제품이잖아.
네,
그게 내 몸에 붙으면은 아, 괜찮으려나?
맞습니다. 기존에 다양한 시도들이 있었어요. 뭐 얇은 철사라든지 구리선 같은 것들 사용하고 실제로 감전사고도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했다고 들었고, 전자파적인 문제나 뭐 열이 발생하는 거 문제를 배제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최대한 안전하면서도 사람들과 친숙할 수 있는 재료들을 고르다 보니까 젖병이나 이런 데다가 사용하는 실리콘이라는 소재 있잖아요. 실리콘 러버라고 하는데 그런 소재들을 섞어서 좀 더 부드럽고 안전하고 안정적인 그런 재료들을 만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flexible한 디바이스에 관심을 갖게 되는 그 계기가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헬스케어 스타트업을 사실 첫 번째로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때는 재료가 아니라 앱이랑 이제 서비스를 만들어서 진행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헬스케어에 대해서 더 관심이 많아지고 도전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당시에 저희 할머니께서 노환으로 병원에 계속 오랫동안 누워 계셨거든요. 이런 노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과 그 가족들, 간병인 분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고통스럽지 않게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욕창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매트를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해가지고 신소재 기술을 제가 접하게 되면서 이걸로 새로운 회사를 차려봐야겠다.
장 대표가 다닐 때만 하더라도 기술이 있고 뜻이 있고 한다 하더라도 학부 창업을 그렇게 쉽게 하지는 않았을 것 같거든요. 학부 창업? 자, 두 분 대표님 <laughs> 생각해 봤을까요?
생각 안 해봤죠.
그러니까 창업을 언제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우리 때는 창업이라고 하면 대부분 이제 기술 창업이잖아요. 적어도 박사, 석사 정도의 이론적이거나 기술적인 능력이 있어야만, 역량이 있어야만 창업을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오히려 그게 정답인지 뭐 오답인지 모르겠지만 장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보면 정말로 이제 여기 성수동에 보면 우리 동문 기업들이 꽤 있거든요. 유튜브 긱블이라고.
어,
박 대표도 보면 그냥 학부 중간에 휴학하고 창업해서 지금 회사를 키우고 있잖아요.
학부죠. 음, 음, 음.
요즘은 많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사실 포항공대 초창기에는 창업이 그렇게 장려되는 때는 아니었잖아요. 연구가 더 중요하던 시기여서 아마 우리 때는 뭐 학부 창업이라든지 뭐 전반적으로 창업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창업 아이템의 종류에 따라서 학부생이 할 수 있는 게 있고 어느 정도 경륜이 쌓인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보거든요. 소프트웨어 기반 또는 플랫폼 기반 같은 경우는 처음에 자본이 그렇게 많이 안 들잖아요. 인적 자본 빼고는. 그런데 우리 박 대표님이나 저처럼 이렇게 하드웨어 제조업과 연관된 같은 경우는 초기 자본도 많이 들고 제조를 위한 굉장히 복잡한 프로세스가 있기 때문에 몇 명이서 모여서 할 수 있는 아이템은 아니라고 보는 거죠. 우리 잘 아는 앨런 머스크가 페이팔로 했다 그런 것들은 전부 방에 앉아서 컴퓨터로, 스티브 잡스도 그렇고 그 경우는 학부생이 해도 충분히 좀 가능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저는 듭니다.
음, 음, 음.
약간 위험한 것 같아요.
네, 어. <laughs> 두 기업은 소프트웨어를 시작을 했다기보다는 하드웨어로 시작을 한 케이스.
그러니까 뉴로메카도 처음에는 소프트웨어였죠.
음.
당연히 이제 로봇 제조는 엄청난 비용이 드니까 당연히 이제 로봇 제어 소프트웨어와 뭐 제어를 하기 위한 앱, 뭐 제어기 이런 약간 소프트한 데서 시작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성공할 수 없는 비즈니스 모델이었어요.
아, 음.
그러니까 이 플랫폼이란 생태계가 없는 상황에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 나가려고 하다 보니 거기에 실패를 해서 우리는 그러면 결국에 로봇까지 우리가 해야겠다 라고 해서 이제 로봇 하드웨어까지 제조해서 이렇게 성장을 해온 그런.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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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름의 창업하게 된 동기, 계기?
계기 뭐 밤을 새도 다 못하죠.
드론 나온 지는 벌써 이 차 세계대전 때 벌써 군용으로 쓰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서 센서들이 굉장히 작아졌었습니다. 닌텐도 위가 그 계기를 마련했죠. 닌텐도 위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자이로, 가속도계 센서가 없었다면 지금 소형 드론이 없었습니다. 근데 그 센서가 나오면서 중국의 드론 회사가 카메라를 달고 공중에 떠 있는 드론을 만들어 가지고 드론, 드론, 드론 알게 됐죠. 근데 그 드론은 멀리 못 갑니다. 공중에 떠 있기만 좋고 사진 촬영하기는 좋고. 그러면 군사용 드론처럼 날개는 있지만 수직 이착륙이 되는 게 뭐가 있을까 해서 이천 년 초반에 한국 정부에서 천사백억을 투자를 해서 수직 이착륙기를 만들기 시작했고, 전 세계적으로 막 여러 군데서 다양한 형태의 드론을 만들었습니다. 사실 기술만 성공해서 비즈니스를 제대로 찾지 못하면 그거는 또 실패한 사업이거든요. 우리 인간은 의식주 교통통신이라고 보고 있, 있습니다. 저는 교통통신, 휴대폰하고 모빌리티가 되는데 드론은 이 모빌리티에 포함이 되고, 그 다음 미래의 배송, 물건 배송, 그 다음에 사람 배송까지 가는 것에 대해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그래서 저희가 만든 이 틸트 로터라는 기술을 가지고 드론 배송 사업을 하겠다고 해서 회사 이름도 나르마라고 짓고 지금까지 육 년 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 육 년 됐고
저는 원래 이 년 플러스 지금 칠 년.
십이 년째.
십이 년째. 우와.
이 정도는 돼야 조금 뭔가 회사가 이, 이렇게 갖춰지는 것 같아요.
향후 미래는 좀 어떻게 보는지, 뭐 시장 전망이라든가 기술 전망이라든가 이런 얘기를 좀 같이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요즘에는 오히려 뉴로메카 같은 로봇 회사들하고 점점 새롭게 일을 하고 있는 추세예요. 사람의 몸과 가까워지는 전자제품이나 센서들을 만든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로봇이 점점 발달을 하면서 로봇도 사람하고 가까워지고 로봇도 사람과 비슷하게 움직이거나 사람의 역할을 대체를 하는 형태가 되다 보니 사람한테만 필요할 것 같았던 기술이 로봇에 귀결되는 형태로 이제 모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저희가 여태까지 전자제품 중에서 최고로 기술이 집약된 건 스마트폰이었다고 하면 그 다음으로 지금 모든 기술과 자본이 집약되고 있는 게 로봇이다. 저희가 만드는 센서가 이제 사람의 피부에 들어갔던 것처럼 로봇의 피부 역할을 대체를 할 수 있고 sensing을 할 수 있는 이런 형태로 지금 개발이 되고 있어서 처음에 회사를 만들고 이 기술을 개발할 때만 해도 상상을 그렇게 크게 하지 못했었는데 점점 더 구체화되고 가시화되고 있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엔지니어링 플랫폼의 뭐 총화라고 하면 로켓이었던 시절이 있었고 항공기였던 시절이 있다가 자동차로 대중화되다가 결국에 이제 전기 자동차를 통하면서 아이티 기술과 기계 기술이 같이 굉장히 좋은 플랫폼이었거든요.
음. 아, 음. 음.
근데 이, 이것들이 아마 최근에 이제 로봇으로 넘어오고 있지 않나. 이 로봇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많은 기술들의 플랫폼이 될 수 있는 동시에 또 사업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모델이거든요.
음. 음.
정말 그 자체로서 크게 산업을 만들어낼 수 있고 또 다른 산업을 이렇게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기술이어서 로봇에 굉장히 많은 이제 관심들이 모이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음.
최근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된 이런 기술들을 주요하게 활용할 수 있는 분야가 로봇이고요. 그래서 이런 에이아이 기술들이 통합됨으로 인해서 우리들이 생각하기 힘들었던 여러 가지 어려운 과제들이 풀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인공지능, 아이티, 다양한 어떤 전자기술들이 로봇이라는 플랫폼에서 통합이 될 것이고, 이것들이 새로운 어떤 산업의 흐름을 만들어 낼 거라고 다들 생각하고 있고 저도 그렇게 동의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연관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아, 여기 물병을 들었어요. 인간이라고 하면 제가 물병을 툭 떨어지면 여기에 떨어지라는 거 알아요. 인간한테는 너무도 단순한 동작이잖아요. 어떤 데이터가 입력이 되고 트레인 되는가에 따라서 실제 나오는 아웃풋 자체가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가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데이터가 지금 missing 데이터가 너무 많지 않을까요?
결국에 현재 그 에이아이 선진국들이 기술을 선도하고 있는 데는 크게 봐서 두 가지가 있잖아요. 파운데이션 모델을 돌릴 만한 엄청난 이제 연산력 플러스 여러 가지 플랫폼을 가지고 데이터를 만들었고, 이미 그것들이 어떻게 지금 성과를 내고 있는지 다들 이제 아시잖아요. 어, 에이아이가 로봇에 융합 되어서 가장 첫 번째 성공적인 사례가 자율주행이었거든요. 근데 자동차에 왜 가장 먼저 적용이 되었냐면, 사실 자동차는 로봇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가장 단순한 시스템이에요. 우리가 엑셀을 밟으면 앞으로 가고 스티어링을 돌리면 왼쪽으로 가잖아요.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자유도 정도가 되거든요. 드론만 하더라도 상하 좌우에서 육자유도 정도의 운동이 뭐 가능한데 로봇 팔들은 훨씬 더 복잡하거든요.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데이터가 너무 많아요. 내가 예를 들어서 물건을 잡고 조립을 한다고 할 때 여기서 어떤 sensing 데이터라든지 어떤 관점에서 데이터를 받아서 정리해서 모델에 던져야 될지를, 이런 분야는 이미 지금 전 세계 아무도 잘, 잘, 잘 모르거든요. 그냥 우리들이 이 동작을 흉내를 내는 수준은 이미 뭐 전 세계에서 다 할 수가 있는 분야고, 그리고 이쪽에 들어가는 파운데이션 모델은 그렇게 많은 연산력을 요구하지 않더라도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때야 뭐 자유도가 스무 개밖에 안, 안 되는데 우리 아이티 기술력도 있고 특히 센서 기술에 있어서는 우리나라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로봇 기술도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한데, 데이터를 추출하기 위해서는 센서와 같은 그런 부품 기술뿐만 아니라 결국 로, 로보틱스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역량들 플러스 아이티 기술이 있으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런 데이터들이 계속 모이면 정말 엄청난 일들을 굉장히 놀라운 이제 이 에이아이들의 어떤 성능 효과들이 있어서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그렇지만 말씀하신 대로 이게 산업에 적용되느냐는 또 다른 문제고요. 그렇지만 기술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 한 사, 오 년 내에는 충분히 에이아이로 동작이 되는 로봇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각 분야이니까 지금 꿈을 꾸고 있잖아요. 결국은 에이아이랑 결합을 해서 뭔가 그 automate라는 단어가 좀 식상하긴 하지만 그 단계로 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궁극적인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술들, 어떤 조건들이 좀 충족이 돼야 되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로봇이라고 하면 뭐 로봇 팔, 나르마와 같은 드론, 뭐 식당에서 많이 보는 이동 로봇, 딜리버리하는 옥외에서 배송하는 로봇들, 이런 것들을 로봇 플랫폼이라고 부르거든요. 사실 로봇 플랫폼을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 여기에 고객들이 원하는 자동화 솔루션이 필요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용접을 하고 싶어요 하면 용접 기술 과 용접기가 통합되어 있는 이거를 보통 우리가 솔루션이라고 부르고요. 솔루션에는 여러 가지 이제 터미널 같은 것도 필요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잖아요.
아, 회사 자문위원으로 모셔야 되겠는데.
아, 진짜?
정확하게, 정확하게
예, 예.
<laughs>
지금 보고 계십니다.
최근에 보면 에이아이가 대중화를 거치면서 또 굉장히 중요한 게 드론이나 협동 로봇은 더 이상 대기업이나 전문가가 쓰는 플랫폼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중소제조기업이나 소상공인들, 뭐 식당에 계시는 분들이 쓰시는데 이런 분들이 이것들을 가지고 활용했을 때 사업과 관련된 서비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플랫폼, 솔루션, 서비스가 있어야만 그런 관련된 산업 생태계가 잘 성장할 수 있고, 그래서 이런 생태계들을 만드는 게 어쩌면 뉴로메카나 나르마와 같이 이런 시장의 초기에 진입해서 시장을 만들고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중요한 이제 숙명 내지는 뭐 숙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이런 것들을 만들어 나가면서 동시에 플랫폼 기술도 만들어야 되고 솔루션도 실현해서 입증도 해야 되고, 이것들을 같이 이제 해 나가는 기업들이 살아남을 테고, 관련된 이제 기업들을 우리들이 모아서 함께 생태계를 만들거나 파트너를 만들 수 있다면 훨씬 더 저희들 빠르게 성장할 테고, 그러지 않으면 언제라도 이게 우리 같은 회사에도 무슨 일이 생긴다 한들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은 경쟁력을 갖춘다라는 것은 지식과 기술 측면에서도 이 두각을 나타내는 거고, 근데 그 과정에서 당연히 파트너도 필요하고 생태계 구축도 필요하고, 나는 대체 어떤 역량을 갖춰야 할까, 이런 질문을 던져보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희는 처음에 서비스업으로 시작을 했다가 실제로 작년에 제조업을 저희는 사업자 등록증에 추가를 네, 했습니다.
추가한 거죠. 그러니까
서비스로 시작을 했다 보니까 저는 스타트업이 대기업하고 다른 역할을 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기업들은 막대한 자본과 기술력과 이미 확보된 그라운드에서 시작을 하는데, 저희는 이제 작은 규모에서 작은 자본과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이제 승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 보니까 이제 좀 더 디테일한 대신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인사이트를 좀 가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저희도 기술력도 쌓다 보니까 제조라는 타이틀을 어떻게 보면 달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스타트업의 생존 전략이기도 하고 제가 취했던 전략이기도 한 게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실은 이거였습니다. 지능형 기술과 인간, 우리 인간의 미래. 그러니까 지능화된 로봇으로 플랫폼이 옮겨간다고 했을 때 그러면 사람은 어디에 있어야 할까요?
이런 로봇 자동화가 주는 혜택을 예를 들면 현재와 같이 일부 뭐 대기업들이 다 가져간다든지 아니면 일부 이제 뭐 권력자라든지 굉장히 이제 그렇게 편중되었을 때 대중들이 노동을 두고 로봇과 경쟁을 하는 사회가 되면 사실 그거는 굉장히 우려하는 미래잖아요.
음, 음, 음,
그런데 실제 지금 산업에서는 사람과 로봇이 노동을 두고 경쟁한다기보다는 오히려 실제로 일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니까 힘든 일들이 마-, 많습니다.
음, 음.
멀리까지 배송하는 거 사람 싫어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로봇, 드론 굉장히 단순하게 쉽게 할 수 있고, 역시 굉장히 반복적인 일들을 대신해주는 그런 시대로 가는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군사적인 활용이라든지 아까 경제적으로도 위험한 부분도 있긴 한데 그것들을 어떻게 좋은 방향에 이끌고 나가는 거는 결국에 사람들의 어떤 판단인 거고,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로봇 쪽의 센서를 연구를 같이 하다가 생각이 많이 든 게, 저도 그전까지는 이제 인사이트가 좀 적을 때는 인간하고 경쟁을 하거나 노동적인 부분 대체를 하거나 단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겹치지 않는다라는 것들을 많이 이렇게 느꼈어요. 이게 결국에는 이제 로봇들이 할 수 있는 영역들이 좀 더 구체화가 되고 있거든요. 좀 다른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들을 좀 많이 느꼈고, 우리가 스마트폰이 개발돼서 멀리 있는 사람들하고 문자라든지 영상이나 통화를 한다고 하, 하더라도 실제로 만나서도 대화를 해야 뭔가 좀 해소되는 그런 측면들이 항상 있잖아요. 결국에는 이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들이 또 개발이 따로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기술이 그 방향성 항상 인간을 향해 있다라는 게 결국에는 기술들이 다시 우리가 편해지고 우리가 이제 유익해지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최근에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왜 산업혁명기에 러다이트 운동 일어났잖아요.
네.
그러니까 기계화되면서 인간 노동자가 마치 기술에 항의하는 것처럼 알려졌었는데 실은 기술을 create하고 적용하고 있는 사람들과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과의 간극, 결국은 그게 부의 간극으로 나타날 것 같은데 그런 우려에 대해서는 혹시 없을까요?
우리들이 만든 기술이 우리 사회에 도움이 되고 사람들의 삶에 도움이 되는 것들을 바라잖아요. 물론 그것들을 해나가는 과정에서 생존을 위해서 매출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른 방향의 일들도 할 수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해야만 한다고 생각하고요.
음, 음,
그런 관점에서 오히려 경제학이라든지 철학이라든지 충분히 그런 인문학적 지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게 없이 아마 앞으로 더 이상 성장하기 굉장히 힘들 거라 생각은 해요. 기술만으로 성공하기 굉장히 힘들고 또 대기업이 그렇다고 해서 모든 기술을 독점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시대도 지났다고 생각해요.
하거든요.
음.
오히려 중소제조기업이나 스타트업들이 특정 분야에서는 훨씬 더 빠르게 큰 기술을 내서 시장을 파괴적 혁신하는 것도 우리들이 많이 보았듯이 자기 그 영향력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해 나가면서 처음에 이제 꿈꿨던 그런 일들이 계속 이루어 나가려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음. 음.
그리고 그런 사회가 되어야만 사람과 사람들이 기술과 어떤 한정된 리소스를 두고 서로 경쟁하지 않는 그런 사회가 올 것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사회가 와야만 저희 같은 기업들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방금 해주신 질문이 저 입시 때,
<laughs>
아,
예, 입시 때 에세이를 쓰는 학교가 있었어요.
어.
주제가 기술 개발과 이제 가치에 대한 부분들.
딱 이거였구나.
아, 기억을 더듬어 보세요. 그러면 적었는지.
네, 저는 그때부터도 고민을 원래 과학 철학 쪽에 관심이 있었어가지고.
어, 그러면은 그때 저 답한 거랑 그리고 현재 이제 기업 대표가 되었을 때 좀 달라진 거?
그쵸. 이게 어떻게 보면은 박 대표님도 그렇고 권 대표님도 그렇고 저희는 그 사업가이면서 동시에 엔지니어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숙명 같은 고민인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공부를 할 때는 저는 그 부분을 되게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아이언맨이 그 수트를 입게 되면은 몸이 불편하신 분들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고 굉장히 멋있잖아요.
음.
근데 부자이지 않은 분들이 그 수트를 운-, 운영을 할 수 있느냐, 더 격차가 크게 발생을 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기술 개발을 할 때 그런 양면의 칼날 같은 부분들을 항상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 기술 개발을 했었거든요. 막상 기업을 직접 운영을 해보니까 녹록치가 않아요. <laughs> 이게 저희가 생존의 <laughs> 문제에 먼저 부딪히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오히려 대학교 들어갈 때 했던 고민들을 이제 사회 나와서는 멀어져 가 있는 모습을 보게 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아직도 기술을 최전선에서 우리가 다루는 사람일수록 사회에 주는 영향력 자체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은 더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사실 성취감을 어디서 얻느냐에 따른 문제라고 보거든요. 물론 이제 기업에서 이윤을 창출하고 저희 멤버들을 지켜내고 더 좋은 기술을 개발하고 이런 것들도 성취감을 얻지만, 제가 만든 기술로서 사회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를 고민하고 그 영향을 진짜로 좋은 쪽으로 돌리는 것도 항상 제가 성취감을 얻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교수님께서 하셨던 그런 질문들을 계속해서 고민하면서 마음 한 켠에 두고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같이 잘 사는 모델로 갈 수 있을 것인가. 제가 세 번 말씀드리면서 저도 왠지 숙제를 안고 가는, 숙제를 받아가는 느낌이었 고요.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이 사회적 영향력 측면에서 어떤 영향력을 추구하고 있는지.
저희 회사의 tagline은 Fly for People이거든요. 사람을 위해서 비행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은 대부분 의약품 배송, 응급품 배송 이런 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치킨 배송해라, 뭐 수요가 많으니까 피자 배달해라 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드론 배송이 워낙 비싼 배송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치킨 한 마리 배송하는데 이만짜리 배송하는데 이십만 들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 지금. 아까 전에 처음에 드론이 군사용으로 안 쓰이느냐, 그 질문 굉장히 많이 받고 있고, 저도 돈 벌기 위해서는 군사용으로 나가야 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선뜻 제 발이 그런 쪽으로 잘 안 떨어져 가지고, 그래서 저는 못하고 다른 직원들한테 군용은 네가 알아서 좀 해보세요 라고 <laughs> 현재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침 저희 집에는 삼십 년 된 가훈이 있습니다. 인류에 봉사하는 사람이 되자라는 어. 엄청 그 촌스러운 가훈을 아직까지도 거실에 붙여놓고 있는데요. 그거랑 저희 회사의 미션 이런 것들이 다 한 라인 선상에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센서를 만들 때 들었던 얘기들이 사실 감각이 마비가 되시거나 화상을 크게 입어서 촉각이라든지 냉온감을 느끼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저희가 이런 이스킨이나 이런 부분들을 만들 수 있다라는 기술을 보고 댓글을 그때 달아주셨던 게, 저희도 그러면 나중에는 저런 전자피부 같은 형태로 대체를 하고 다시 느낄 수 있겠네요 했던 부분이 제일 크게 울림을 받았던 부분이거든요. 그런 것처럼 저희는 좀 더 따뜻한 기술을 만들 수 있는 회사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냉온감을 느껴서 따뜻한 것도 있지만 진짜로 선한 영향력을 미치면서 사람들과 가까워질 수 있는 기술을 그래도 하나씩 더 만들어가는 게 저희 회사 공통적인 목표이기도 하고 제 목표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저는 뉴로메카가 우리나라 사회에 아주 거대하고 오래 지속되는 영향력을 끼치기를 원해요. 사실은 로봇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 국가의 기간 기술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뉴로메카는 중소제조기업이나 소상공인을 위한 협동 로봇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국가에 들어가는 모든 로봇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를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최초이자 유일한 로보틱스 기반의 로봇 그룹을 만드는 게 제 큰 꿈이고요. 그런 그룹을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파트너들과 실제 다양한 소비자들과 같이 고민하면서 그렇게 필요한 기술들을 만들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우리들이 살아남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 부분을 뭐 지속할 수 있는 것이 저의 가장 중요한 뭐 목표이자 꿈입니다.
드론도 좀 끼워주세요.
네.
예.
센서도 끼워주고
<laughs>
어, 어, 센서도 가야죠.
드론도 끼워주고 <laughs> 다 끼워주고.
와, 오늘 잘 올라왔네요, 제가.
어.
우리 박 대표님 옆에 붙는 것만 해도 오늘 성공인데.
네.
결론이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그룹이 돼버리는
로보틱스 그룹이 되는
한 시간이 아니라 이게 네.
<laughs> 예,
사이드 목표 중에 하나가 그거였어요. 저의 어젠다 중에 하나가. 오늘 성장하고 있고 그리고 미래 대표 그룹들이죠. 나르마, 마이다스 에이치엔티, 뉴로메카 대표님들을 모시고 지능형 기술과 미래 인간 혹은 인간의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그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모든 인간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고 개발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꿈을 꾸고 계시는 이 세 분 대표 말씀 잘 들으셨죠? 좋은 시간이었기를 바라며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